이뻐서 너무 이뻐서 아깝고 이걸 또 사진으로 다 남겨. 와, 이거 대박이다. 여기 뒤에, 이 뒤에 보면 얘가 앉아 있어요. 이렇게. 진짜 귀엽다. 이거 만드시는 분은 진짜 어떻게 전생에 금손으로 태어나셨나 봐요. 이거를 이거 네? 뭐라고요? 아, 현생의 금손. 아, <laughs> 아니, 저, 아, 그러네. 어, 그러네. <laughs> 진짜. 여튼 그 금손이란 것만 알아들으면 되잖아. <laughs> 그렇습니다. 자, 어, 여기에도 많은 또 글들이 있네요. 아, 이렇게. 아, 이 케이크를 진짜 케이크를 정말 오, 오늘은 이제 또 이렇게 이렇게 또 우리 무무들한테 받았는데 어제 저희가 가요대제전을 연습을 했었어요. 연습을 말하면 안 되나? 되잖아. 떴잖아. 출연, 출연을 하잖아요. 이제 연습을 하고서는 이제 늦게 연습이었거든요. 근데 딱 열두 시가 지나서 한 시 넘어서 끝났는데 멤버들이 이제 차를 딱 탔는데 차에서 이제 파티를 해주더라고요. 그래서 좀 뭔가 감동적이었어요. 어제, 하, 어제 이제 뭔가 되게 컨디션이 되게 안 좋았어가지고 어, 힘들었었는데 이제 딱 그 기운을 딱 받고 나서 너무 행복해가지고 딱 집에 갔는데 동생이 미역국을 끓여놓고 기다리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미역국을 밥 말아 먹고 약 먹고 딱 잤죠. 잤는데 이제 오늘 왔는데 또 오늘 케이크를 세 개를 또 세 번 서프라이즈를 또 받았어요. 또 회사 직원분들이 해주시고 또 이런 것들 보고 그냥 저는 그걸 느꼈어요. 되게 너무 주변에 좋은 분들이 정말 많구나. 나에게 좋은 분들이 정말 많구나라는 걸 느꼈고, 그리고 나를 뭔가 뭐 같이 일을 하는 사이긴 하지만 그래도 그 사람과 사람의 이 감정을 같이 나누는 사람으로서 그래도 이렇게 축하도 해주시고 하는 거 보고 진짜 좀 감동을 받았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여러분들도 이렇게 오늘 너무 추웠잖아요. 근데 이제 밖에서 기다리는 모습을 제가 봤거든요. 봤는데 <laughs> 볼 수밖에 없었어. <laughs> 보는데 아, 그것도 마음이 좀 짠하긴 하더라고요. 이 추운 겨울에 또 왜 나는 추운 겨울에 태어나서 <laughs> 그냥 해봤어. 그러니까 그래서 또 무무들 또 기다리는 거 보고 빨리 그래도 재밌게 같이 놀아야겠다라는 생각이 더 커졌던 것 같아요. 그래도 오늘 하루 이렇게 그래도 오늘이 평일이잖아요. 진짜 평일 걱정 되게 많이 했어요. 이제 아무래도 이제 평일날 또 일이 이렇게 마음처럼 되는 게 아니잖아요, 일이. 근데 이렇게 또 그 시간을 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또 앞으로 저는 뭐 항상 무무들한테 말하는 거지만 그냥 저도 계속 계속 말할 텐데 제가 하는 모든 것들의 어 시선이라고 할까? 모든 시선의 끝에는 무무들이 있다는 점을 꼭 말씀드리고 싶고요. 제가 뭐 하는 행동들과 하는 음악들과 당연히 뭐 저도 있겠지만 그 시선의 끝에는 항상 이제 무무들이 있기에 제가 이 많은 일들을 할 수 있으니까 음악도 할 수 있고 그 점은 꼭 저도 기억하면서 앞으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일단 또 바라는 게 하나 있습니다, 여러분. 제가 무무들한테 단체 사진 한번 찍어볼까요? 첫 번째야. 나 생일 파티 하는 거 처음이잖아요. 이 기념을 남겨야 돼요. 또 생일 파티 내가 칠 년 후에 한다 했잖아. <laughs> 사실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칠 년 후에 할 수도 있고 내년에 할 수도 있고 모릅니다. 자, 같이 사진을 찍어봅시다. 그리고 이거 치마 아니라 치마 바지예요. 여러분, 괜찮습니다. 자, 찍을까요? 다 나오나요? 뒤에 다, 어? 뭐야, 언제 또 다 들었어? 뭐야, 뭐야, 뭐야. 아, 보지 말았어야 돼? 알겠어! 안 봤어. 안 봤다. 자, 찍을까요? 하나, 둘, 셋. 둘, 셋. 둘, 셋. 네, 됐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어, 뭐야? 놀라야 되는구나. 헉! 뭐야? 겨울 지나 봄, 여름, 가을, 겨울까지 계속 같이 있자. 문별의 생일 축하해. 감사합니다. 와, 진짜 여러분들 이제 아쉽지만 <laughs> 아쉽지만 우리가 이제 헤어져야 할 시간이 왔어요. 헤어져야 할 시간이 왔는데 오늘 어? 집에 가지 마. 지금 버스 열한 시라 그랬어. <laughs> 응? 아니에요, 여러분들. 네?
뭐라는지 하나도 안 들려. <laughs> 뭐, 뭐, 뭐? 아, 집에 안 가도 된다고요? 집에 가세요, 여러분들. 집에 안 가면 어떡해, 어? 가, 가서 씻고. 에? 여기가, 여기 따뜻해요? <laughs> 집이 더 따뜻해. <laughs> 집에 가서 따뜻한 물로 씻고. 자, 일단 우리 아직 뭐 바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. 바로 안녕히 계세요 가는 게 아닙니다. 자, 앞으로 이제 우리 무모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더 많을 거고요. 첫 번째 생일 파티니까 제가 진짜 언제까지 생일 파티를 해도 축하해주러 오실 거죠? 네! 좋습니다. 오늘이 여러분들에게도 이제 좋은 기억으로 남았으면 좋겠고요. 저는 오늘 정말 행복한 날이지 않을까 합니다. 추운데 이렇게 먼 길까지 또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조심히 돌아가시고요. 마지막 무대를 끝으로 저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.